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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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 간밤에 미국 증시가 어, 전부 어, 벌건색이었죠. 음, 물론 미국 증시가 벌건색이면 코스피 꼭 따라가는 법은 없더라고요, 최근에는. 하지만 오늘은 좀 어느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자, 목표가 어, 물론 최근에 하나, 하이, 유진 어, 연달아 현실적 부담을 뭐 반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목표가 하향에도 불구하고 일단 주가 상승세는 이어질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건 어, 지금 자본시장연구원에서 어, 브리핑이 나왔죠. 자, 코스피 최고 삼천사백까지 어, 전망을 하고 있는데, 물론 에스앤피 미국 증시죠. 어, 이거와 거의 뭐 같이 비례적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미국 증시 중에서도 에스앤피 지수죠. 어, 이거와 코스피 거의 맞물리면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에스앤피도 어, 올해까지 약 사천, 어, 사천사백까지도 어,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따르는 어, 희소식이죠. 음, 그 소식을 제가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도체 업종 여러분, 어, 지금 오늘 뭐 종가는 삼성전자가 어떻게 뭐 마무리가 될는지는 어, 모르겠지만, 일단 뭐 투자 의견은 뭐 반도체 업계에서도 비중 확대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 주식 투자자의 뭐 물론 관점에서는 어, 비메모리 반도체보다 어, 물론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어, 이 메모리에서 업황이 어느 정도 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어, 상당히 주가의 반영이 어, 좌우를 하는 거죠. 일단 메모리 반도체 업종에서도 대표되는 그 D램입니다. 어, 물론 개별 공급사의 증설에 따른 이 공급 증가가 지금 D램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일단 밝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삼 분기에는 삼성전자 여러분 전 부문에 걸쳐서 실적 개선에 따라서 어, 지금 영업이익이 삼 분기만 십육조 삼천억 정도 어, 전분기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이 급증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삼성 주가는 충분히 탄력을 받고 올라가겠죠. 자, 최근에 투, 주가, 어, 주가 조정폭이 어, 나름 좀 컸습니다. 물론 이, 삼 분기 이 실적이 대폭 개선될 것이라는 어, 전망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어, 주가 상승은 어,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만 그 주가 회복 시 일단 뭐 전반적으로 뭐 증권가나 어, 반도체 업계에서도 공격적인 이 매수, 어, 이건 어느 정도 관망의 자세로 좀 지켜봐야 되겠다는 그런 조언도 아끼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그 비메모리 공급 부족이 이 분기 말부터 어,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서 서브 수요가 추세적으로 어, 증가할 전망이라고 하니까 어, 나름 밝습니다. 어, 그리고 금리 상승하고 하반기에 뭐 미국 증시, 뭐 연준에서도 뭐 테이퍼링, 어, 자산 매입 축소를 어느 정도 언급은 했기 때문에 이거 역시도 어, 반영이 되지 않을까. 어, 그래도 삼성전자 목표 주가는 하향은 어, 나오고 있지만 주가 상승 여력은 여전히 매력 덩어리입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자본시장연구원이죠. 음, 거기서 얘기가 나왔는데 일단 올해 뭐 경제성장률 또한 뭐 기저효과도 물론 있겠죠. 팬데믹으로 인한 어, 경제성장률만 하더라도 사 점 삼 퍼센트, 어, 코스피는 최대 삼천사백까지도 전망을 한답니다. 일단 약간의 어, 변동폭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리고 에스앤피 역시도 어, 최대 사천사백까지, 어, 그 이유를 어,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어, 여러분이 보셔야 될 게, 자, 자본시장연구원이 에, 일단 국내 총생산입니다. 지디피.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한국 성장률 전망치가 사 점 삼 퍼센트, 어, 물론 하반기 코스피 예상 등락 범위도 있습니다. 삼천백에서 삼천사백까지 최대, 어, 각각 제시를 했습니다. 물론 연구를 했겠죠. 음, 그리고 자본연은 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경제 및 자본시장 전망이라는 이슈 브리핑을 냈는데, 이 자료 보면 여러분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직접 여러분이 안 찾아봐도, 어, 제가 우선, 어, 언론 정보나 이런 걸 다 뒤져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거니까 일단 직접, 음, 사이트에 안 들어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제조업이나 뭐 수출, 이 중심의 회복세가 뚜렷할 거다. 어, 이런 얘기가 있고, 일단 서비스업이나 이 소비, 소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부진이, 어, 완화가 될 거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올해 수출하고 설비 투자 중심으로 해서 사 점 삼 퍼센트 성장할 전망이라고 일단 내다보고 있는데, 일단 사 점 삼 퍼센트라는 이 자본연, 어, 여기서 얘기가 나온 게 십일월 달, 어, 작년 십일월 달에 제시를 한 겁니다. 어, 십일월 달 제시를 했는데 올해 성장률 전망치가 물론 삼 점 삼 퍼센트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준이죠. 자, 아울러서 자본연은 이 백신 보급으로 인해서 이 소비 회복세가 확대가 되면서 내년에는 한국 경제가 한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서 그 이 백신 공급이나 이 불안, 이거 외에도 뭐 상하방 불확실성은, 어, 아무튼 뭐 매우 큰 상황이라고 진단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 미국 증시를 보더라도 그런 우려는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등락 이걸 반영해서 올해하고 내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각각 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내년 일 점 삼 퍼센트로 예상을 했는데, 어, 소비자 물가 상승률 국내만 보더라도, 어, 미국 최근에, 어, 인플레, 어, 그거와 상당히 대조적이죠. 음, 일단, 어, 그 우려는 어느 정도, 어, 우려일 뿐이다, 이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뭐 농축수산물 뭐 기여도도 점차 줄고 있고 있고 그리고 뭐 국제유가도 완만하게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 물가 상승률이 아마 낮아질 것이다. 이거는 뭐 전 세계적인 아마 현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 자본연이 그 성장 그리고 물가 경로를 고려하면 최초 금리 인상 물론 내년 삼 분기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 다만 그 금융 안정에 대한 그 우려, 이게 예상보다 빨라진다면 어, 물론 내년 일월달 금리가 인상될 가능성도 있다, 이래 전망을 했습니다. 물론 그 연준, 어, 미국에서도, 어, 테이퍼링, 긴축 그리고 금리 인상 같은 경우에도 한 번쯤은, 어, 나오지 않을까 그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일단 거기에 따라서 뭐 변동폭이겠죠. 이건 물론, 어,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뭐 보시는, 어, 이건 에스앤피 오백, 이 에스앤피 지수인데 물론 그 사천백에서 사천사백 선까지 예상을 한다지만 지금 코스피가 삼천, 어, 삼천백오십, 삼천백오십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죠. 어, 삼천백오십 이하로는, 어, 안 내려갈 것 같은데 일단 그 이상만, 어, 유지가 된다면, 어, 어느 정도 이 에스앤피 지수랑 거의 연동이 되어서 올라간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최근에 그, 어, 국내, 아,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천, 어, 최근에 삼천백, 지금 사천, 어, 사천이백은 넘지는 않았죠. 그렇게 뭐 높은 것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좀 어느 정도 오른 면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있지만 사천백구십에서 왔다리 갔다 하고 있는데 일단 에스앤피나, 어, 코스피나, 어, 가만히 보면 거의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물론 대한민국 코스피가, 어, 좀 더 오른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거의 뭐 지수 자체가 참 기가 막히게 비슷하게 갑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에스앤피가 사천사백까지 최대 본다면 코스피 역시도, 어, 삼천사백이라는, 어, 이러한, 어, 예상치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좀 신빙성이 있지 않는가, 어, 그래 생각을 해보고, 일단 미국 주식은, 어, 물론 경제 정상화와 함께 기업 실적도 미국에도 크게 개선이 될 겁니다. 그리고 미 연준 완만한 통화정책 정상화 이 계획을 감안하면 지수의 추가 상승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자, 미국 주식의 하반기 전망으로 연말 스탠다드 앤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죠. 어, 여기에 대해서도 사천백에서 사천사백까지 어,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 일단 미국 주, 주식 그 역시 그 올해 경기 회복세에 힘입어서 상승세를 어느 정도 계속해서 유지는 할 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기에 어, 미국 증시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어, 영향은 안 받는 국가는 사실상 없습니다. 어, 그만큼 또 코스피 또한 미국 증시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일단 국내 주식시장 어, 어느 정도 미국 증시를 감안한다면 상승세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할 걸로 전망을 하고 있고, 연말에 어, 코스피 등락 범위도 어, 최대 삼천사백까지도 어, 예상을 한다니까 어, 여러분들이 너무 어, 삼성전자에 대해서 어, 나름대로 어, 좀 걱정이죠. 걱정이 앞선다고 해야 되나, 좀 불안감, 음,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의 조정은 어, 선반영이다. 그래 생각을 해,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자기네들이 뭐 연구 결과에 대한 어, 분석 그래프지만 기본적으로 선반영이 됐다. 어, 결국 올해 회복 그리고 확장 국면에 이어가면서 기업 이익이 어, 물론 증가할 것이라고 일단 자본연에서 얘기는 나지만, 다만 이 주식 시장이 경제 성장을 선반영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이 통화정책, 이 정상화 등으로 인해서 잠재적인 추가 조정, 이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지수 상승폭도 어, 어느 정도 있지만 어, 그렇게 폭은 그다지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는 않을 거다. 어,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본시장연구원, 어, 거기서 얘기 나오게 일단 코로나십구 백신의 이 효율성, 어, 효율성이죠. 이게 어느 정도 입증이 되고 어, 접종도 강화하면서 선진국을 중심으로 해서 경제 봉쇄 수준이죠. 이거는 역시 올해 지나고 내년 접어들면 점차 낮아질 겁니다. 그리고 각국 정부도 분명 확장적인 이 거시경제 정책, 이 기조를 유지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주요국 이 경제가 올해 들어서 빠르게 반등할 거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삼성전자야 어차피 수급적인 문제, 그리고 최근에 삼성전자 그 비메모리 반도체 이 공급, 어, 공급 불안, 여기에 따라서 어, 메모리까지도 어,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와 관련해서 지금 외국 자본 어, 대거 나가고 있죠. 자, 그렇다면 어, 대한민국 코스피는 신흥국 시장입니다. 어, 선진국 시장하고는 결이 또 다르죠.
자, 그만큼 외국인들이 어, 같은 인플레, 물가 상승이라면 한마디로 여러분 인플레라는 말은 어, 이 자본이죠. 음, 화폐 가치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구조지만 일단 인플레로 인한 이 화폐 가치 하락, 그거는 바보라도 어, 경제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어, 당연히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는 건 인플레로 인해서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겠지만 일단 그 중에서도 어, 신흥국이기 때문에 어, 물론 대한민국, 어, 물론 인플레까지 같이 일어난다면 좀 더 어, 자본 유출이 심하겠죠. 자, 그 우려, 어, 그 역시 어, 외국 자본에 대한, 그리고 외국인들에 대한 수급에 대한 이 불안감, 어, 그걸 어느 정도 오늘 자본시장연구원, 어, 여기에 연구 브리핑에 따라서 어느 정도 좀 데이터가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역시도 어, 외국 자본은 또 보지 않겠습니까? 자, 참고 자료는 되겠죠. 자, 그리고 대한민국 물가 상승분, 어, 이거 역시도 어, 그렇게 우려할 문제까지는 아니다. 어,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크게 어, 뭐 어떻게 보면 희소식이나 마찬가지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하반기 어, 지금 외국 그 투자은행이나 어, 거기서는 뭐 삼천 초반에 뭐 삼천육백, 삼천팔백 뭐 이렇게 얘기까지 나왔는데 그래도 현실적으로 어, 좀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삼천사백 선 최대입니다. 자, 삼천사백 더 넘어갈 수도 있겠죠. 어, 그건 수급에 따라서 그거는 어느 누구도 알 수는 없는 겁니다. 자, 다만 그 경제 위기에서 벗어난 이후입니다. 미국 정책 기조 변화가 분명히 있을 거고 우리 경제, 자본시장을 둘러싼 이 환경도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변동성, 어, 지수도 삼천백에서 삼천사백, 이것도 언제든지 변화무쌍하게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어, 영향을 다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물론 미국 증시도 어, 비슷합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희소식이라면 지금 대한민국 코스피 자본연구원 시장에서 어, 자본위원회에서 나온 그 전망치죠. 어, 물론 지디피와 코스피 상단 삼천사백 선까지 전망을 하고 있다. 어, 그리고 에스앤피와 그 연동을 해서 거의 뭐 코스피 시장이 비슷하게 올라간다는 것까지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뭐 삼성전자 주가 어, 오늘 뭐 백 원, 백 원 전자, 이백 원 전자 될 수도 있습니다. 음, 하물며 팔만 전자 깨지고 칠만 구천구백 원. 어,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긍정적인 이러한 요소가 하나씩 하나씩 들려옴으로써 어, 우리들은 다시 한번 믿고 어, 투자를 하고 홀딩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자, 여러분, 어, 오후에 다시 한번 좋은 영상이 있으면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어, 같이 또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